삼월 삼일 목요일 장 마감 상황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국내 증시는 삼월 미국 금리 인상 불확실성이 일부 완화되면서 일 퍼센트대 강세를 나타냈는데요. 매주 목요일 투자의 안목을 키워주는 김영구 대표와 성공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양시장 모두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오늘장 특징과 함께 내일장 전략 전해주시죠.
네, 오늘 특징주들은 재료를 가진 종목들의 강세 현상이 있었는데요. 덴티움은 오늘 급등이 일어났는데 역대 최대의 실적을 보여주고 있고 시총 일조도 무난할 것이다. 또 임플란트 누계가 수출액이 한 삼십오 퍼센트 증가를 할 것이다. 그리고 경쟁사 대비해서 지나친 저평가 소식이 나오면서 급등을 했고요. 또 넥슨지티나 넷게임즈는 넥슨 창업주인 김정주 의장의 별세 소식이 나타나면서 엠앤에이 재가동 재료가 나오면서 급등을 했고요. 한전, 한전기술, 한전 케이피에스 같은 이런 종목들은 문 대통령, 문 대통령의 향후 육십 년 동안 원전 주력 기저 전원 활용 방안이 나오면서 그 발언 때문에 강세를 유지를 했습니다. 오늘 시황으로 본다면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중에도 파월 의장의 발언이 크게 먹혔고요. 미증시의 반등이 일어났고 그 성공으로 인해서 우리 증시 또한 반등이 일어나는 상황들이었습니다. 우리 증시의 흐름을 보면 거래소 지수는 이중바닥을 찍고서 반등을 시도하는 모습, 어, 코스닥 시장은 삼중바닥을 확인하고 상승 반전하는 모습이 나타났는데요. 이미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는 어느 정도 주가에 반영이 된 상태다 보니까 쌍바닥이나 삼중바닥을 찍고서 상승하는 의미들로 볼 수가 있겠어요. 하프라인은 아, 어느 정도 반등을 주면 하, 하프라인까지 상승이 보여지는데 그게 코스피 지수로서는 이천구백 포인트, 코스닥 지수로는 구백삼십오에서 구백오십 포인트 사이, 여기를 갖다가 하프라인 상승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폭락했던 부분들은 거기까지 반등을 하면서 어느 정도 일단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여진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유튜브 SBS Biz 증권 구독과 함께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Biz 파이브 스타를 검색 후 친구 추가하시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